안녕하세요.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트랜스포머 비스트워즈 세컨드 파괴대제 갈바트론입니다. 미국에서 제작된 트랜스포머 비스트워즈가 끝나고 나서 반년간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일본에서 제작된 비스트워즈 세컨드 데스트론의 사령관 갈바트론입니다. 비스트워즈 시즌원의 메가트론을 뒤잇는 악당이기 때문에 이름마저 갈바트론이라고 나왔고, 색상 역시 지원 갈바트론을 연상시키는 보라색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비스트 모드는 일반 비스트워즈 제품과 다르게 기계적인 형태가 들어가 있는 드래곤 형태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이 갈바트론은 국내 트랜스포머 비스트워즈 세컨드가 비스트워라는 이름으로 방영될 당시에 손오공을 통해서 국내 정식 발매된 제품입니다. 거대한 어깨 장식도 있고, 그리고 목은 볼 조인트로 연결돼서 이렇게 자유로운 가동이 가능합니다. 물론 입도 열리고요. 그리고 짧은 팔도 표현되어 있고, 그리고 다리, 꼬리, 그리고 망토를 연상시키는 날개 장식까지 애니메이션에 등장했던 갈바트론의 모습이 잘 표현된 제품입니다. 원래 비스트워즈 세컨드가 급하게 만들어진 작품답게 갈바트론과 라이오 콘보이를 제외하고는 전부 기존 제품의 색깔만 다른 제품이었는데, 이 갈바트론 조형은 비스트워즈 세컨드에서 처음으로 나온 조형이죠. 비스트 형태라고 하기에는 이런 어깨 부분이나 다리 부분이 굉장히 투박하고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깔끔한 느낌은 없습니다. 굉장히 복잡하고 딱 봐도 이거는 변신 완구라는 게 느껴지죠. 꼬리 부분에 이렇게 뾰족한 부분은 미사일로 발사가 가능합니다. 갈바트론의 로봇 모드로 변형시키기 전에 이 갈바트론은 드릴 탱크 형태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우선 드릴 탱크 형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스트워 세컨드 갈바트론의 탱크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앞부분이 이렇게 돌아가는 드릴 탱크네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기관총이 달려 있습니다. 위쪽에 버튼을 누르면 드릴이 회전합니다. 이렇게. 그렇게 멋있다거나 웅장한 느낌은 없는 갈바트론의 탱크 모드였습니다. 다음은 갈바트론의 본 모습인 갈바트론 로봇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스트워즈 세컨드 갈바트론의 모습이 완성이 됐습니다. 앞에서 보면 애니메이션에 등장했던 갈바트론의 모습이 그대로 느껴지는 외형인데, 뒤에서 보면 거대한 드릴과 드래곤 모드의 등 장식이 이렇게 거추장스럽게 달려있는 게 이 제품의 유일한 아쉬운 점입니다. 이 제품은 로봇 형태는 굉장히 멋진데 세부적인 결함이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다리 부분이 쉽게 이렇게 마모가 됩니다. 조인트가 있긴 하지만 스프링이 들어있는 클릭 관절이 아니어서 쉽게 마모가 돼서 이렇게 흔들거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발 뒤꿈치가 없어서 다리를 쭉 펴면 뒷부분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뒤에 드릴에 지지해야만 세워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골반에 있는 클릭 관절이 범위가 너무 넓어서 조금만 움직여도 다리가 너무 지나치게 많이 벌어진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팔에 장착된 갈바트론의 무기는 양손에 장착해서 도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손오공에서 정의용사 카봇이 방영할 당시에 박스만 바꿔서 기가트론 Z라는 이름으로 재발매가 되기도 했던 제품입니다. 육탄전도 굉장히 잘할 것 같은 갈바트론입니다. 이 등에 거추장스럽게 달려있는 날개 부분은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파닥파닥거리면서 움직입니다. 날개도 이렇게 전개가 되는데 이렇게 공격을 하는 무기 같네요. 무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기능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부피만 많이 차지하고 이 멋진 로봇의 비율을 망치는 이런 무기 같은 거는 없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스트워즈 세컨드에 등장하는 갈바트론을 살펴봤습니다. 이 제품은 대부분의 제품들이 기존 제품의 색깔만 다르게 해서 발매됐던 비스트워즈 세컨드 제품들과 다르게 라이오 콘보이와 같이 새로운 조형으로 멋지게 나온 제품입니다. 물론 갈바트론의 머리가 조금 더 크게 느껴지기도 하고 라이오 콘보이의 얼굴이 조금 눌린 것처럼 생긴 건 어쩔 수 없지만 이 두 제품은 트랜스포머 역사에서 두 번째 비스트워 사령관이기 때문에 나름 소장할 만한 이유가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피터랜드 초창기에 라이오 콘보이를 소개를 해드렸고 이렇게 갈바트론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다른 트랜스포머 시리즈의 사령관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